안녕하십니까. 동현 동원아빠티비입니다. 오늘은 산청 대포숲 캠핑장에 왔습니다. 아니, 없어도 돼. 사람들 겁나 많습니다. 사람들. 예, 가보이소. 와, 아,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어? 맞어! 맞어!
네.
맞어!
있네.
영혼이 없다, 너희들. 맛있지? 무슨 문게.
얘는 뭐 마시고.
이거 텐트 치고, 옆에. 야, 물총을 머리 위에 하면 어떡해? 동현아, 동원아 하지마. <laughs> 동현아, 너무 밑에 나가지마. 물살 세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동현아, 내려가지마. 물살 세다. 일로, 일로, 일로. 위로 와, 위로. 어, 또 부딪힌다, 부딪힌다. 올라와. 일로, 일로. 일로 와, 일로. 아, 아!
어, 엄마! 엄마!
제 밟아 드릴 거예요. 예, 예.
저 위로 가야 될 겁니다. 사람, 사람이 있는 데는. 아빠 다 녹게.
네.
어디 됐습니까? 보여요? 안 보이는데.
보이잖아. 그러니까 못 찍어요.
어, 안 보이는데요.
안 보여요?
예. 아, 들어가 있네. 오, 두 마리, 세 마리, 많이 들어갔네요. 네 마리나 있네. 와, 네 마리 들어갔다. 와. 야, 이, 이, 진짜 물 깨끗한 데만 사는데요, 얘들. 그죠?
쉬리.
아, 실입니까, 얘가?
예.
와. 어, 이 물이 깨끗하긴 깨끗한갑다, 그죠? 어, 이거 보자. 동현아, 보자. 맛있어? 동현아. 맛있어? 많아, 많아, 많아. 애 지나간다, 애 지나간다, 애 지나간다. 동영상 찍은 거야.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위반 단속에 주의하세요.